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어, 먼저 감사드릴 것은 제가 본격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지 못하고 그 여러분들의 동영상을 잘 봐드리지 못하는 상태에서도 어, 놀랍게도 그 구독자분이 많이 줄지를 않았습니다. 어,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추후에 제가 반드시 시간이 더 생기면 더 잘 관리를 해서 또 잘 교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오늘 제가 그 오스카 와일드의 행복한 왕자를 나눌까 아니면 인물 한 명을 더 나눌까 이제 고민을 했는데, 어, 인물 한 명을 더 나누는 게 조금 내용상 편하기 때문에 그 내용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조금 희귀한 자료인데요. 이번에는 책을 통해서 본 게 아니고 제가 우연히 그 영국 비비씨 그 방송에서 단막극으로 그 엘리자베스 일 세와 연애사, 사생활에 대해서 나오는, 나온 이제 내용, 단막극을 좀 보게 돼서 옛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에 보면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의 어떤 사생활이 잘 나온 거죠. 어차피 이제 공적으로 역사에서 어떠어떠한 일이 일어났다 뭐 이런 거는 여러분들도 뭐 대략적으로 잘 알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엘리자베스 일 세 같은 경우에도 가정사가 매우 불우했죠. 아버지가 헨리 팔 세인데 헨리 팔 세가 본처를 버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얻게 된 아내 앤, 이 앤, 앤 여왕이 이제 곧 이제 그 엘리자베스 일 세 친엄마였죠. 근데 이제 아주 이제 처참하게 사형 집행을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잔인하게 죽는, 그러니까 사실상 어떻게 보면 아빠가 엄마를 아주 잔인하게 사형시켜버린 그런 충격적인 어떤 이제 가정사를 갖고 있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그 엘리자베스 일 세가 바로 또 왕이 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 위에 이제 메리, 언니인 메리가 먼저 왕이 되면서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를 굉장히 견제하게 되고 이제 죽이려고도 하는 어떤 그런 행동들을 하죠. 하지만 이런 불우한 가정사 속에서도 이 엘리자베스 일 세는 참고로 대단히 똑똑한 여인이었죠. 어릴 적부터도 외국어 몇 개 국어를 금방 이제 암기해서 마스터할 정도였고, 그다음에 정치적인 감각도 뛰어나서 처세술 역시 잘했습니다. 그런 이제 아주 불우한 환경 속에서도 굉장히 침묵하면서 자신의 뜻을 잘 비추지 않고 이제 살아남는 길을 잘 이제 택해서 견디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래서 물론 이제 여왕이 되죠. 어, 드라마는 근데 이제 좀 각색이 된 부분이 있어요. 그 비비씨 드라마에서 먼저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엘리자베스 일 세가 남긴 그 편지가 있는데, 그 편지 내용들이 이제 굉장히 짧게 짧게 끊어져 있는 내용들에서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는 알 수가 없으나 이제 그 방송사에서 이게 학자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대략 정황이 이런 것이다라는 어떤 추론을 가미해서 만든 어떤 가상극입니다.
근데 실제 이제 역사에서는 이제 그 엘리자베스 일 세가 어제 뭐 혼인, 혼인에 대한 어떤 절차는 어떻게 됐느냐, 마침내 뭐 물론 결혼을 못하게 됐지만 되게 불쌍한 케이스인데, 본래 이제 유럽의 다른 왕족들과 이제 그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게 또 자칫 이제 다른 왕들, 이제 다른 나라의 왕, 어떤 그 왕족들의 어떤 누군가 결혼을 하게 되면 영국의 어떤 이제 내정 간섭이 일어날 것 같아서 귀족들이나 엘리자베스 여왕도 굉장히 신중하게 돼서 함부로 섣불리 그 결정을 못하게 되죠. 그러면서 오히려 역으로 이제 마치 결혼을 해줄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하면서 이제 견제하는 어떤 역할로서 이제 그런 이제 그 결혼을, 혼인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제 그 영국 내에서의 귀족, 이제 귀족 중에서 누군가 한 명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더들리라는 어떤 귀족이 있었는데 이 사람을 제일 좋아했다고 해요. 이제 실제 역사에서는. 근데 이제 이 더들리가 결혼한 상태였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그 아내가 이제 병에 걸려서 곧 죽을 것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 그 더들리의 이제 와이프 아내가 이제 죽게 되면 이제 본인이 이제 혼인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다라고 해요. 근데 희한하게 이 아내가 워낙 장기간 이제 투병 생활하면서 안 죽게 되니까 뭐 이제 그 아무도 없는데 이제 계단을 이제 오르다 이제 떨어 죽었다 뭐 이런 이제 얘기가 있는데, 이게 이제 좀 와전이 돼서 음모론 비슷하게 또 해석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이 기다리다 지쳐서 죽게 만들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하필 이 더들리가 이제 그 본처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과 편지도 주고받으면서 서로 사랑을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엘리자베스 여왕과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이 굉장히 충격을 받게 되고, 이제 실제 역사상으로는요. 그래서 뭐 결국에는 이제 뭐 그 쭉 이제 혼자서 독신으로 생활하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을 밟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애는 계속 했었다. 결혼은 못했지만 연애는 계속 했었다라는 어떤 이제 그런 내용들은 있습니다. 그, 그럼 이제 그 대략적인 역사와 이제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드라마 단막극은 이제 어떻게 시작이 되냐면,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 그 궁에서 가는데 어떤 자객들의 습격을 받게 됩니다. 칼을 빼들고 달려드는 자객. 근데 이 자객을 어떤 귀족이 굉장히 멋지게 해치우면서 막아주고, 그래서 엘리자베스 여왕을 보호해줘요. 그러니까 당연히 엘리자베스 여왕은 이 보호해준 귀족에게 뭔가 반할 듯한 어떤 감정이 생기겠죠. 근데 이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던 나이든 굉장히 똑똑한 그 귀족 그 출신의 어떤 대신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이제 그 구해준 그 귀족에 대해서 이제 쳐다보면서 이제 그 스토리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이 똑똑한 이 나이든 대신이 다 뒷조사를 해보니까 어, 이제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 그러니까 일부러 그 자객까지 다 고용을 해가지고 그 자기가 이제 그 구해주게끔 시나리오까지 짜가지고 그 엘리자베스 여왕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이제 그 보호해준 귀족이 아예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렇게 어떤 조작을 한 상태로 엘리자베스 여왕에게 접근을 한 것이었다라는 게 판명이 되면서 이제 그 귀족은 이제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 스토리가 어떻게 되면 이제 과거로 이제 그, 그 사건 이, 이전에 과거 시점으로 이제 넘어가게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 어떤 이제 그 연애사를 거쳤나라는 거에서 쭉 이제 나오게 돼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이제 되게 좀 안타까운 부분부터 한번 이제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은 굉장히 좋은 남자를 당연히 찾았어요. 귀족들 안에서. 그런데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이 신하가 되는 이 귀족들 중에서 실제로 똑똑하고 생각이 있는 귀족들은 엘리자베스 여왕하고 절대 가까워지려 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뭔가 하나라도 잘못 꼬투리를 잡히게 되면 여러 귀족들의 반발을 사면서 이제 그 공격의 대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제명에 못 살 수도 있기 때문에, 혹은 뭐 엘리자베스 여왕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정책들을 뭐 통과시키려고 한다 그러면 또 뒤에서 입김을 불어넣는다면서 또 역공을 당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얽히고 설킨 게 있었기 때문에 탁월하고 괜찮은 뛰어난 어떤 그 생각이 있는 그 남자 귀족들은 엘리자베스 여왕한테 절대 다가, 사적으로 다가가지 않았고, 그래서 심지어 막 그런 장면이 나와요. 어떤 그 나이 든 귀족 대표, 그 늙은 그 대신이 이제 믿을 만한 옆에 젊은 어떤 그 귀족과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이제 춤을 추고 있는 그 여왕의 모습을 보면서 어, 여왕이 아름답지 않나 이렇게 물으니까 그 젊은 이제 그 대신이 이제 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하니까 이제 그 나이 든 그 귀족이 이제 그 젊은 귀족한테 그럼 자네가 사귀어 보면 어떻겠나 이렇게 물으니까 웃으면서 물어보니까 이 <laughs> 젊은 귀족이 생각이 깊은 그 남자 귀족이었는데 어, 제가 미쳤습니까? 그죠? 태풍의 눈 한가운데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기서 뭘 꼬투리를 잡혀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제가 왜 함부로 이렇게 다가가겠습니까? 하니까 이제 그 나이 든 귀족이 그 얘기를 듣고 웃으면서 이제 뭐 끄덕이는 어떤 그런 장면이 나오, 나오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냐? 그 귀족들 중에서 좀 생긴 건 잘생겼는데 생각이 좀 없는 좀 <laughs> 얼빵한 스타일의 어떤 이 남자들이 결국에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과 계속 그 사귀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래서 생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왕이랑 내가 사귀게 됐다라는 걸 이용을 해서 뭐 여왕의 이름으로 어떤 땅을 뭐 이렇게 압력을 해서 싸게 산다든가 뭐 해서 뭐 어떤 아니면 뭐 정치적으로 어떤 파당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뭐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걸 시도하다가 이러다가 다 하나같이 이제 그 정, 아주 정치를 잘하고 이제 때를 기다리고 있는 고단수 귀족들의 역공을 다 당해서 그런 생각 없는 귀족들이 한두 명씩 다 이제 유배를 가거나 처형을 당합니다. 근데 이제 처형을 당할 때도 이제 뭐 여왕을 뭐 능멸한 거, 뭐 영국을 능멸한 것 이런 식으로 뭐 처형을 하는데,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도끼로 이 목을 이렇게 팍 내려 찍는 거 있잖아요, 이거. 근데 이제 그것도 되게 무서운 게, 만약에 여왕이 더 이제 분노를 해가지고 잔인하게 이제 더 죽이겠다라고 한다 그러면 처음 이 도끼질을 하는 사람을 이제 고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이 처음 하는 사람은 한 번에 이걸 딱 못 빼기 때문에 일곱 번이고 여덟 번이고 등판에 도끼가 찍히면서 <laughs> 고통을 받다가 간신히 죽는 뭐 이런 형태의 어떤 사형이더라고요. 그래서 막 귀족들이 그때 막 벌벌 떨면서 갖고 있는 보석 주면서 제발 한 번에 잘 죽여달라 뭐 이런 막 이제 부탁하는 막 이런 게 나옵니다. 뭐 아무튼 이제 막 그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잔인하게 처형하기도 하고 뭐 유배지로 보내기도 하고 막 이랬는데, 아무튼 그 남자들이 바뀌면서 이제 그런 어떤 어쨌든 여왕 입장에서는 알고 봤던 이제 이 남자들이 너무 경솔하고 자기의 어떤 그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월권행위나 한 어떤 이런 남자들만 자꾸 이제 붙게 되니까 상처를 계속 받게 됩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렇다고 뭐 여왕도 뭐 외롭지 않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 남자 바뀌면서 이게 바뀌면서 똑같은 일이 반복이 되는데, 나중에 아예 어떻게 되느냐. 그 똑똑한 그 늙은 대신과 그리고 나머지 그 이제 귀족들이, 이제 정치를 잘하는 귀족들이 아예 대놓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끼리 생각 없고 좀 얼빵한 귀족들을 일부러 여왕과 <laughs> 붙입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거기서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숙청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 영국을 위해서라도 어떻게든 좋은 사람만 남겨야겠다라는 어떤 그 신념으로 또 되게 무섭게 정치를 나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그 나이 들고 그 노련한 그 대신에 대해서는 심지어는 그 똑똑한 영국 여왕조차도 함부로 대하지 못해요. 워낙 빈틈이 없고 강직하게 일을 하니까. 뭐 여왕이 워낙 똑똑하고 대다수의 신하들보다도 더 똑똑하고 정치 감각이 좋았지만 이제 그런 또 이제 탁월한 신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신하들에 대해서는 여왕도 어떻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있었다. 뭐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침내는 뭐 이제 그렇게 저 정치적으로 오히려 이제 그 신하들에게 여왕의 연애는 이제 정치적으로까지도 계속 이용을 당하다가 여왕도 이제 나이가 들고 죽을 때가 다가옵니다. 이제 죽을 때가 돼서 이제 몸져 눕고 있는데, 이 신하들 입장에서 봤을 때 여왕이 가장 좋아했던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역시 또 이제 그 신하들, 충-, 충실한 신하들이 봤을 때는 그 유배, 유배간 상태였는데 이제 여왕이 가장 좋아했던 남자 이제 없, 없는 게 조-, 나라에 이제 유익, 유익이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죽어가는 여, 여왕한테 그 가장 노련한 그 나이 든 대신이 찾아가서 이제 그 얘기를 해줍니다. 걔 유배간 애 이렇게 죽이십시오 이렇게 딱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여왕이 이제 죽어가 아파서 이제 죽어가는 중에 이제 회상을 또 해요. 이렇게 얘를 얼마나 좋아했나. 각별히 더 좋아했던 가장 전체 사귄 남자 중에 가장 좋아했던 남자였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다른 남자들은 뭐 처형을 당하게 하든 유배를 가면 다시 안 찾아갔었는데 얘만은, 얘만은 유배를 갔을 때 몰래 여왕이 다시 찾아가서 그 유배지에서 고생하고 있는 이 남자한테 대뜸 이제 너가 나를 정말 사랑한 게 맞냐 막 이런 걸 묻는 장면이 나와요. 그 드라마 상에서. 그러니까 이 남자 신하는 유배지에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멍한 상태에서 막 초췌해지는 몰골로 이제 도대체 그걸 왜 나한테 묻는 거냐고, 일단 나를 이 유배지에서 빨리 꺼내달라고 막 그런 얘기를 해요. 계속 남자. 그러니까 여왕은 계속 반복적으로 너가 진짜로 날 사랑한 게 맞냐 계속 물어봐. 그러니까 그 진짜 사랑을 받고 싶었던 거죠, 여왕 입장에서. 근데 이제 이 남자는 계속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알지 않냐면서 날 빨리 유배지에서 끊어 이렇게 풀어달라고 계속 그 말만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 못해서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않소 이렇게 하면서 좀 마지 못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걸 듣더니 이제 여왕이 굉장히 실망한 표정을 하면서 이제 다시 돌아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안 놔줬죠. 그리고 유배지에 있는 상태였는데 그 여왕이 이제 죽어갈 때 어쨌든 그 나이 든 신하가 걔도 처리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죽이자는 건의를 합니다. 여왕이 죽기 전에. 그러니까 이 여왕이 계속 고통받는 중에 이제 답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이제 넌지시 얘기합니다. 걔도 걔는 제일 좋아했던 남자이기 때문에 좀 살려주면 안 되겠냐, 사면해주면 안 되겠냐 얘기를 하니까 그 나이 든 그 또 늙은 대신에 영국을 위해서 그럴 수 없습니다. 여지껏 했던 것처럼 그 녀석도 죽이십시오. 이렇게 아주 잔인하게 얘기를 합니다. 끝까지 영국을 위해서 일하십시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왕한테. 그러니까 여왕이 또 할 말이 없어서 가만히 있다가 막판 죽기 직전에 이제 거의 이제 그 환각 상태에 빠지기 전에 이제 기어이 말을 합니다. 사면해 주시오. 이러고 나서 곧바로 이제 그 환각 상태에 빠져요. 그러면서 그 환각 상태에 빠지면서 이제 막 그 자기가 좋아했던 어떤 그 남자를 떠올리면서 막 이제 괴로워하기 시작을 해요. 이제 정신이 좀 나가면서 어, 날 사랑해 주세요, 뭐 키스해 주세요, 뭐 안아주세요, 막 이런 말하면서 막 이제 손을 저으면서 되게 괴로워하면서 이제 죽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고 그 이제 그 늙은 그 귀족 대표 대신이 마침내는 걔는 살려줘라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화면이 전환이 되고 이제 이때 이제 그 사면하러 갔, 가는 도중에 이제 여왕은 죽어요. 죽게 되고 나서 이제 그 소식이 전달이 돼서 그 유배지에 있던 그 귀족한테도 이제 그 전달자가 와서 사면됐다고. 그러니까 이제 막 좋아하면서 여왕은 어떻게 됐냐 이제 그 남자가 물으니까 여왕님도 돌아가셨습니다라니까 오히려 그 유배지에 있던 그 남자는 즐겁게 웃으면서 나가요. <laughs> 왜 그러냐면 자기를 다시 가둘 만한 사람은 여왕밖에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여왕이 죽었으니까 이제 다시 갇힐 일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좋아하면서 죽는. 그러니까 드라마에서 끝나는 결론은 뭐였냐면 굉장히 슬프지만 굉장히 좋고 탁월하고 빈틈없고 뛰어난 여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여자로 여왕을 사랑해준 남자는 없었다. 그래서 계속 고독했다. 뭐 정치도 잘했고 빈틈없고 모든 걸 다 잘했지만 남자들은 어디까지나 여왕으로만 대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고독한 어떤 그 연애사를 다룬 비비씨의 그 편지 내용을 토대로 해서 각색한 어느 정도 뭐 완전히 똑같지는 않겠지만 추론을 섞어서 이렇게 만든 드라마라고 해요. 어, 그래서 뭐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만약에 뜻하지 않게 혼인이 되지 않겠다거나 어떤 계획이 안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심지어 <laughs> 여왕조차도 오히려 조건이 너무 빈틈이 없어서 그 자리가 무겁기 때문에 못 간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빈틈이 없어서. 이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어떤 그 인생 살아가는 게 그래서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어, 혹시 뭐 자책할 만한 부분이 있다면 내려놓으시고 어, 그 어떤 즐겁게 최대한 인생을 살아가는 방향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